좋아. 이번 관련 영상은 조련입니다. 검은사막 월드는 아주 큰 대륙입니다. 기본적인 엠엠오알피지라면 포탈이라는 개념이 있을 텐데 검은 사막은 아쉽게도 없습니다. 있기는 한데 제약이 너무 심합니다. 그냥 포탈은 없다고 생각하시는 게 편하실 겁니다. 검은 사막은 이동수단이라곤 말 하나뿐입니다. 자가용 말이 없다면 직접 뛰어다니는데 지옥입니다. 마시장에서 구매하셔도 되고 직접 키워서 하셔도 됩니다. 직접 하실 생각이라면 이 영상을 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자, 그럼 보시죠. 부캐릭 두 개를 준비해 줍시다. 조련 전용 캐릭터 하나, 퀘스트 전용 캐릭터 하나. 왜 부캐릭이 두 개씩이나 필요한지 궁금하실 텐데 영상 뒤쪽에 다루니 쭉 봐주세요. 부캐릭 두 개를 베르 항구 마을에 대기시켜 두시면 됩니다. 이 빨간 테두리에 말이 나옵니다. 마구간지기랑 위치가 엄청 가까워서 조련 등급 작업하기엔 최적의 장소입니다. 그러니 열심히 포획 후 등록하시면 됩니다. 그럼 포획을 한번 해보도록 하죠. 꿀팁! 포획용 로프를 던져 미니게임이 시작될 때 말의 모션을 잘 보도록 합니다. 야생마가 앞발을 들 때 스페이스바를 누르면 미니게임이 시작되는데 바로 누르지 마시고 앞발이 반 정도 내려올 때 스페이스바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야 좀 더 앞으로 다가가니 미니게임을 최대한 안 하게 됩니다. 흑설탕 덩어리는 최대 다섯 개, 그 이상을 먹여도 확률이 더 이상 오르지 않습니다. 자, 여기서 주의할 점은 경사 아래에서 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이유는 미니게임 도중 캐릭터가 경사를 못 오릅니다. 지그재그 형식으로 가든지 해야 해요. 그래서 유저가 무조건 높은 쪽으로 가야 하고 야생마가 낮은 경사 쪽에 있어야 합니다. 이건 언제 고쳐질지 저도 모르겠어요. 한두 번 당한 것도 아니고. 잡은 야생마는 꼭 마구간지기에게 등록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자, 그럼 조련 레벨업은 어떤 식으로 달성하냐? 포획 후 마구간에 등록을 하면 경험치가 오릅니다. 간단하죠? 숙련 레벨을 십까지 찍어야 하는 이유. 조련사의 옷 능력치가 정말 혜자이기 때문입니다. 구하는 방법은 조련 전문 일 혹은 고급품 상인에게 백오십만 은화로 구매가 가능합니다. 대략 초급 일에서 전문 일을 찍으려면 어느정도 도핑을 했을 경우 사오십 마리 이상 잡아야 합니다. 포획한 야생마 멀리 떨어져도 잘 따라오니 걱정하지 마세요. 여행자의 지도를 사용해도 어느 순간 뿅 하고 나타납니다. 주의! 체익 개선을 하거나 몹살을 당하면 사라지니 주의하시고 포획은 한 마리만 가능합니다. 포획한 말 자주 잡다 보니 마구간 자리가 없어서 곤란하실 텐데요. 이송을 이용하여 아주 손쉽게 해결할 수 있습니다. 꼭 마구간지기 엔피씨에 가서 할 필요는 없어요. 그냥 간단하게 월드 맵을 열어주시고 우측 하단에 보시면 축사를 눌러주시면 이렇게 유아이가 나타납니다. 그러면 어디에 무슨 말이 있는지 빠르게 확인이 되겠죠. 수수료가 좀 있는데 십만 원이라서 그렇게 부담될 정도는 아니에요. 말을 키울 예정이신 분들이라면 이 기능을 자주 사용해주시면 됩니다. 자, 궁금하셨던 부캐릭이 왜 두 개 필요한지 설명하는 시간입니다. 초보자분들에겐 아직 먼 이야기이지만 미리 해두시면 아주 도움이 될 거라 생각됩니다. 두 개의 캐릭터 중 조련 등급 높은 캐릭터로 돌고래 언덕 말목장에 있는 와파라를 찾아서 일일 주간 퀘스트를 받으시면 됩니다. 일일 퀘스트 준비된 자는 근심이 없다. 주간 퀘스트 바람을 뚫고 달려라. 이 두 가지 퀘스트를 받아주시면 됩니다. 등급이 높아야 하는 이유는 고비뿌리를 더 주기 때문입니다. 번외 일일 퀘스트 사마인 엔피씨에게 퀘스트를 잊지 말고 받으시기 바랍니다. 퀘스트 조건이 조련 전문 일이라는데 사람마다 달라서 확인이 불가능하네요. 알고 계신 분들은 댓글 남겨주시면 사랑을 드립니다. 조련 명장부터는 보상이 두 개로 늘어납니다. 만약 충족이 되어도 안 뜬다면 퀘스트 창, 의뢰 타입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한 캐릭터는 퀘스트 수락용, 다른 캐릭터는 말포획으로 각각 분담을 나눠서 하시면 이동시간이 절약되므로 아주 아주 편합니다. 고비뿌리 사용처는 꿈결이라는 최고 등급의 말재료로 들어가기 때문에 구하는 방법이 일일 퀘스트 말고는 없으므로 결국엔 시간 싸움입니다. 더군다나 꿈결 등급은 마시장에서도 판매가 안되므로 구할 수가 없어서 직접 띄워야 합니다. 미래를 생각하신다면 꼭 하시고 귀찮다면 안 하셔도 됩니다. 포획한 말 육성 방법은 단순하게 탑승 후 계속 이동하면 천천히 경험치가 차오릅니다. 아주 간단한 방법이죠. 잠수 컨텐츠라서 전기세가 아깝지 않다면 소소한 은하벌이가 됩니다. 육성 시작하려면 왕복 경로로 불러오기 기능을 알아두셔야 합니다. 월드 맵 킨 상태에서 원하는 위치에 마우스 우클릭을 하시면 경로가 설정되면서 왕복 경로 설정이 나타납니다. 그럼 일, 이, 삼 중에 원하시는 곳에 저장하시면 됩니다. 저장을 하셨다면 월드 맵 우측 하단에 왕복 경로 불러오기를 누르시면 방금 전 일, 이, 삼 중 저장하신 숫자를 클릭하시면 바로 불러와집니다. 왕복 경로 설정을 하셨다면 두 바퀴 정도는 모니터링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커브하다가 걸려서 멈추기 때문이죠. 또 마을에서 하셔야 합니다. 피케이가 가능한 곳에서 하시면 백 퍼센트 마차가 터져 있거나 캐릭터가 죽어 있을 겁니다. 안전지대 확인하는 방법은 미니맵, 글씨 색상을 보시면 됩니다. 육성 방법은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한 마리만 집중적으로 키우는 것, 두 번째는 마차에 연결해서 네 마리를 동시에 키우는 것.
첫 번째 방법은 생각보다 빠르게 오르고 두 번째 방법은 아주 느립니다. 한 마리 키우는 것보다 현저하게 느리죠. 첫 번째 방법은 자가용 말을 육성할 때 주로 선택됩니다. 두 번째 방법은 황실인장 플러스 은하버리입니다. 목적에 따라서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황실인장 설명은 영상 뒷부분에 있습니다. 장비 중에는 마편이라는 게 있는데요. 마편은 조련 숙련도에 영향을 줘서 장착하시는 게 이득입니다. 아노스 마편은 너무 비싸다 보니 부담없는 이자로 마편 추천드립니다. 단 마차는 숙련도만 적용되니 알아두시면 됩니다. 팔 세대는 준마가 뜨면 마시장이 파시거나 환상마 도전도 좋습니다. 펄 아이템을 사용한다면 조금 더 유리한 조련을 할 수 있습니다. 펄마구 네 개를 장착하면 레벨업 시 기술을 습득할 확률 플러스 십 퍼센트입니다. 확실히 네 마리 다 마구를 장착해서 마차를 돌린다면 준마가 뜰 확률이 어느 정도 있긴 합니다. 준마는 황실 납품할 때도 은하를 생각보다 많이 줘서 좋고요. 태생의 경우 사 세대 혜태에 다섯 마리를 준비하면 더욱 빠른 성장이 가능합니다. 펄 기능성 의상에서는 베니아 승마복이 있고요. 베니아 승마복은 꼭 필요한 건 아니에요. 있으면 조금 더 빠른 레벨업이 되겠지만 그렇다고 필수는 아닙니다. 그래도 이득을 보겠다 하시는 분들은 곧장 구매하지 마시고 기능성 의상을 한 번에 묶어서 할인할 때가 종종 있으니 그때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캐릭터 귀속이라서 신중히 구매하시길 바랍니다. 말이 멀리 떨어져 있을 때 호출할 수 있는 펄 아이템입니다. 조련사의 피리도 나쁘지 않지만 무언가 답답하긴 합니다. 그래서 요즘은 천마의 불피리로 주로 사용합니다. 천마의 불피리는 거리 제한이 없어서 아주 편하거든요. 단 몇몇 지역은 제외이긴 하지만요. 여기서 복귀 유저라면 조련사의 피리 소지할 가능성이 높으실 텐데 펄 손해를 보고 싶지 않으시면 꼭 봐주세요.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첫 번째 방법은 조련사의 피리 영구 플러스 천마의 기상, 이 두 개를 공작을 하면 천마의 불피리 영구를 획득이 가능합니다. 천마의 기상은 펄샵에서 구매하시면 되고요. 두 번째 방법은 일일 퀘스트를 해야 하는 건데 아타니스 못 엔피씨 에르피안소를 찾으시면 됩니다. 선행 퀘스트는 없으므로 의뢰 타입 확인해주세요. 퀘스트를 받으셨다면 이 목록 아이템을 건네줘야 합니다. 달콤한 벌꿀즙 한 개, 불굴의 오일 열 개, 매혹의 열매 삼십 개, 기운회복제 초대형 한 개 건네줬다면 아타니스의 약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조련이 장인 미만이면 삼십 일, 장인이면 십오 일 걸립니다. 장인부터 아타니스의 약과를 두 개씩 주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장인 찍은 캐릭터를 하시는 게 좋겠죠. 아타니스의 약과 삼십 개를 모았다면 인벤에 있는지 확인 후 엔피씨 에르피안소의 말을 걸어 퀘스트를 수주할 수 있습니다. 천마의 눈물을 얻으셨다면 천마의 눈물 플러스 조련사의 비리 연구와 공작을 하면 천마의 뿔피리를 얻을 수 있습니다. 가문당 일 회 의뢰니 신중하게 하시면 됩니다. 생활 전용 도핑은 대개 버프 시간이 길어서 아주 좋습니다. 효과를 나열해드리긴 너무 많아서 직접 거래소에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벤트로 얻는 라라의 따뜻한 홍차는 꼭 얻어두시기 바랍니다.
말 육성에 제일 좋은 세팅법인데 문제는 광명석 명마를 구하기가 너무 어렵습니다. 아직 광명석이 나온 지 얼마 안 지났기 때문이죠. 시간이 해결해 주긴 할 것 같은데 아마 육 개월은 더 걸릴 것 같아요. 석양속으로는 나보다 말 하위 버전인데 그래도 명마 하나만 구하면 나머진 돈으로 커버가 가능합니다. 운 좋게 명마를 구하셨다면 바로 맞추시면 될 것 같아요. 선택과 집중 조련은 딱 봐도 포획에 특화된 걸로 보이죠? 조련장이 된다면 자동 이동 중에 전력 질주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많은 유저분들이 작업을 하시긴 하는데 쉽지가 않죠. 이 세팅은 돈으로 해결되니까 장인을 원하시는 분이면 맞추시는 걸 추천드려요. 이건 정말 극가성비 세팅이라 효과는 미미할지라도 그래도 없는 것보다 나으니 추천드립니다. 전 지금 이 유물을 끼고 있습니다. 마땅히 낄 게 없다 보니 아마 저랑 다 비슷하실걸요? 장거리 이동 시 탑승하던 말 스태미나가 떨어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당근을 먹여도 미미하게 회복돼서 답답하시죠? 당근 말고 당근 콤피테를 먹인다면 아주 많이 회복시켜줍니다. 만드는 방법도 간단합니다. 자, 만들어 보도록 하죠. 주거지 하나를 빌리고 상급 요리 도구, 요리 초급 레벨 육 이상. 요리 초급 육 레벨 달성이 안 되었다면 달성하고 시도합시다. 재료는 특산품 당근 두 개, 요리용 생수 여섯 개, 흑설탕 덩어리 세 개, 소금 두 개, 계피 네 개. 이렇게 넣어주면 일 회 공정입니다. 조금만 기다리면 당근 콘피테가 완성! 만들기 참 쉽죠잉? 아니면 그냥 거래소에 사셔도 무방합니다. 많이 만들어 놓고 거래소 혹은 가문 가방에 넣어두면 끝! 말을 십오 레벨까지 찍었다면 교배를 해줍시다. 좋은 등급의 망아지를 얻으려면 이십칠 레벨이 맥시멈인데 자기 선택입니다. 전 그냥 십오 레벨 찍고 바로 교배를 시킵니다. 이유는 그냥 어차피 확률이라서 델롬델. 자, 본격적인 교배를 시작해봅시다. 지구력이 꽉 차 있는지 확인하고 안 차 있다면 소량의 은화를 지불해서 회복시켜줍니다. 교배 등록을 하고 나만 보이기 체크를 꼭 하셔야 합니다. 안 그러면 다른 유저에게 판매가 되는 거라 잘 보고 하셔야 합니다. 이렇게 하면 끝! 기다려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다른 거 할 게 없어요. 펄을 사용하면 기다리지 않고 확인이 가능합니다. 참고로 준마 교배 시 태생기술이 추가로 있으니 알아두셔야 합니다. 준마와 일반마 교배 시 태생기술이 하나에서 두 개, 준마 준마 교배 시 태생기술이 두 개. 참고하시면 좋아요.
세대에 관련 없이 십오 레벨이 된다면 마법관 지기에게 황실 납품이 가능해집니다. 얻는 아이템은 총 세 가지에서 여섯 가지 있습니다. 황금빛 보답 인장, 황실 조련, 망념의 꽃. 이벤트 기간일 때 황실 조련 납품서 그리고 일정량의 은화도 줍니다. 황실 납품을 하면 확률적으로 조련 유물, 불완전한 풀의 광명석 퀘스트를 수주하게 됩니다. 엔피씨 달리사인에게 말을 걸면 퀘스트에 따라 보상을 받게 됩니다. 망념의 꽃은 꿈결 환상마 try 재료이고 황실 조련 인장은 돈이 됩니다. 저는 그냥 가차를 좋아해서 검은 정수 살무사를 받아서 진 살무사 수정을 노립니다. 운이 좋다면 생각보다 짭짤하거든요. 선택은 여러분의 몫, 대부분 마노스 마편을 받으시더라고요. 팔 세대 말을 고생 끝에 얻으신 모험이분들, 이제 준마에 대해서 알아봅시다. 사실 펄 사용은 꽤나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각오를 하셔야 합니다. 무과금으로 하실 분들은 그냥 마시장에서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준마란? 준마는 환상마로 각성이 가능하게 해주는 일종의 자격 같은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준마의 조건은 무엇일까? 조건에 맞는 스킬이 있냐 없냐 차이입니다. 능력치 같은 건 전혀 상관없고요. 나머지 세대는 건너뛰고 팔 세대만 설명하겠습니다. 돌진, 드리프트, 전력질주, 순간가속, 측면이동, 연순간가속, 속 측면이동 일곱 개 있으면 됩니다만 총 스킬이 열아홉 개에서 스무 개입니다. 다르게 보면 별로 안 어려워 보일 텐데 말은 일 레벨당 한 개의 스킬을 확률적으로 배우게 됩니다. 백 퍼센트가 아니라는 거죠. 근데 여기서 레벨이 삼십까지만 기술을 획득하게 됩니다. 삼십 레벨 이상이 되어도 기술 습득이 안됩니다. 아니면 펄 아이템인 프리리언 말 외형 변경권을 사용하셔야 합니다. 이것도 확률로 스킬을 한 개 배우게 해줍니다. 제외 스킬도 있으니 주의하시고요. 스킬 개수를 늘리기 위해서 앞발짝이라는 걸 하게 되는데 앞발찍기 이 기술은 정말 레벨업을 하며 높은 확률로 잘 배우게 됩니다. 이 점을 이용해서 펄 아이템인 탑승물 기술 변경권을 사용해서 앞발찍기 기술을 다른 기술로 바꿔버리는 겁니다. 그러면 또 레벨업 할 때 앞발찍기를 매우 높은 확률로 배우게 되겠죠? 참고로 탑승물 기술 변경권 사용 시 실패가 없습니다. 무조건 A 스킬을 다른 스킬로 백 퍼센트 바꿔줍니다. 그럼 답이 나오겠죠? 레벨업 할 때마다 스킬 한 개를 배우게 되면 다른 걸로 바꿔서 계속 반복하면 결국엔 스킬을 다 배우게 됩니다. 대신 펄 소모가 심하겠지만요. 확실하게 하실 분들은 강력 추천입니다. 사람마다 다르기 때문에 스킬 변경 작업은 자기 선택입니다. 제 자가용 말이라면 그냥 오 레벨부터 시작했습니다. 환상마의 경우는 그냥 이 레벨부터 시작했고요. 어차피 판매 목적이 아니라 제가 검은 사막을 할 때 동안 타야 할 자가용 말이니까요. 거기다가 환상마가 자가용이라면 시즌 캐릭터 때문에 팔 세대 자가용 말이 필요할 거고요. 준마가 목적이시면 아까 설명해드린 일곱 개 스킬이 다 획득되었다면 끝입니다. 하지만 난 모든 스킬을 갖고 싶다 하시면 계속 반복하시면 되겠죠. 저는 환상마 두 마리, 준마 두 마리 이렇게 있습니다. 준마 한 마리는 대여용입니다. 말이 없는 왕유비에게 지원해준 목적으로 두고 있어요. 단 계속 빌려드리진 않고 기한을 정해서 말부터 사라고 압박을 조금 넣긴 합니다. 자가용 말 있으면 편하니깐요. 압박이 싫으면 좋겠지만요.
그랑베르 마구 구하는 방법은 주거지를 빌려서 제작하는 방법이 있고 샤카투 인장 혹은 황실조련 납품서로 교환이 가능해요. 근데 샤카투 인장은 굳이 전 안 해봐서 저는 금괴상자를 더 달달해서 바꿔먹었습니다. 꼭 필요하시다면 사셔도 되는데 제 입장에서는 비추천입니다. 아, 거래소에서 사시는 건 완전 추천드립니다. 쭉 그랑베르 끼면서 돈 모아서 크로그달로 마구 세트 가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크로그달로 마구는 총 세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이 표를 보시는 게 더 편하실 겁니다. 마구를 굳이 제작하신다면 말리지 않겠지만 거래소에 사시는 걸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만드실 분들은 검색하셔서 한번 해보시는 것도 좋은 경험일 것 같아요. 화이팅! 자, 이제 준마까지 준비가 되었다면 환상마 try를 한번 해보도록 하죠. 환상마 try 가능한 마구간은 두 곳, 돌꼬리 언덕 말목장, 엔피씨 굴라, 그라나 엔피씨, 멜로니. 준비물, 팔 세대 준마 한 마리, 장착된 장비는 벗겨주세요. 요동치는 대지의 조각 스물다섯 개, 일렁이는 바람의 조각 스물다섯 개. 간이 연결 하시면 크로그달로의 근원석 한 개를 얻을 수 있습니다. 유아이를 보시면 기술, 기품, 체력 세 가지가 보이실 텐데 기술은 아도아나트, 기품은 디네, 체력은 둠입니다. try를 하려면 이백 퍼센트가 되어야 합니다. 각 항목마다 백 퍼센트가 넘으면 재료가 두 배로 넣어야 일 퍼센트가 오르니 주의하세요. 예시로 기품을 백 퍼센트에서 백일 퍼센트로 올리려면 두 개의 재료가 소모됩니다. try 하실 때 꼭 크론석을 사용해 주셔야 합니다. 안 그러면 넣었던 재료들이 다 사라지거든요. 크론석을 사용하면 절반만 사라집니다. 그러니 크론석을 사용하는 게 이득이겠죠? 자, 이제 꿈결마 설명만 남았는데요. 드디어 영상의 마지막 부분 바로 시작합니다. 준비물, 환상마 암컷, 수컷 삼십 레벨 각각 한 마리씩 있으셔야 합니다. 나머지는 표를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서 몽상의 깃털이 거래소에서 구매가 가능한데 경쟁자가 많아서 당장은 필요 없어도 예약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나중에 고비뿌리가 부족한 게 아니라 몽상의 깃털이 부족해서 try를 못하신 분들이 생기시더라고요. 성공 확률은 삼 퍼센트 고정 수치입니다. 실패하셔도 암컷, 수컷 그대로 있으니 안심하셔도 됩니다. 그럼 행운을 빌어요. 영상 어떠셨나요? 도움이 되었나요? 틀린 부분이 있을지도 몰라서 틀린 게 있다면 댓글에 적어주세요. 꿈두가 너무 갖고 싶은데 지금 아마 십오 트 정도 했을 겁니다. 좀 떠줘라. 아이고. 생각보다 조련 데이터가 방대해서 놀랬습니다. 십 일은 훅 지나가 버리네요. 아무쪼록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그럼 쭈바!